我が才を見よ。万来の喝采を聞け。しかしてたたえよ。黄金の劇場を。ラウセント・クラウディウス。
パランハラン。
하롱하롱 파랑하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한 대로 네로 클라우디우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페이트 그랜드 오더와 페이트 엑스트라 시리즈에 대한 스포일러가 있을 수도 있으며 일부 이미지는 이해를 돕기 위해 넣은 이미지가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네로 클라우디우스, 원전은 유명한 로마의 오 대 황제로 폭군의 대명사로 만들어진 인물입니다. 예술과 음악을 좋아하던 인물로 결코 황제에게는 어울리지 않을 정도로 예술을 사랑하는 폭군이라는 평가가 적당합니다. 아름답지 못하다는 이유로 건물을 부수고 다시 짓고 기독교인들을 박해했으며 세금으로 과도한 사치를 부렸기에 비판을 받는 인물이며 로마 대화재의 범인으로도 불렸습니다. 그러나 네로는 당시에 국가 행사와 군대에 참가하지 않는 이도교와 비슷한 위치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자신이 대화재의 범인이라는 소문을 잠재우기 위해서 박해를 하였고, 애초에 대화재 때 다른 곳에 있다가 소식을 듣고 홀로 전차를 타고 와서 화재 진압에 힘을 썼으며 재난민들을 돕기 위해서도 힘을 썼다고 합니다. 현재 네로는 예술 때문에 정치를 가볍게 여기며 근친살해 등의 난폭한 행위를 했지만 당시 정치의 희생양이라는 평가도 있으며 실제로 당시 시민들에게는 사랑받는 황제이기도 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폭군의 이미지가 극대화가 된 것은 현대의 기독교가 전세계적인 종교이기에 사실 이상으로 악마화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많으며 대표적으로 요한묵시록에 나오는 육육육의 실체가 네로라는 설도 있습니다. 페이트 시리즈에서는 페이트 엑스트라에서 메인 서번트 중 하나로 사실상 아르토리아화가 되어 빨간 세이버, 적밥 등으로 불립니다. 원전대로 예술을 좋아하고 노래를 좋아하지만 노래를 극도로 못하는 음치라는 설정이 있습니다. 또한 원래는 세이버로서 나올 수 없는 영령이지만 황제 특권이라는 이름의 치트키를 사용하여 세이버로 나왔으며 사실상 이 황제 특권이 네로의 모든 것이라고 할 정도의 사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네로는 이 스킬이 이엑스 랭크로 원한다면 배를 다루고 무의 극기까지 일순간이지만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그녀의 검인 원초의 불 아에스투스 에스투스는 네로 본인이 생전에 만든 독특한 모양새의 수작이라고 합니다. 페고에서는 이 장 영속광기제국 세프템에서 플레이어를 돕는 조력자로 나오며 여기에서도 엑스트라 시리즈에서 보여준 활발하고 자기 고집이 강한 성격이 그대로 나옵니다. 허나 네로는 초반에 많은 인기를 얻었지만 점점 안티가 늘어나는데 그 이유는 과도한 네로 편애 때문입니다. 페고에서 네로와 같이 나오게 되는 칼리굴라와 로무루스 전부 개별적으로 완성된 캐릭터성을 보이기보단 네로를 띄워주기 바쁘며 사실상 네로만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죽이겠다고 나와야 할 부디카는 네로의 충실한 신하가 된 모습 등에서 기존 팬들도 싫어할 상황이 되었고, 엑스텔라에서는 멀티루트인 전작과 달리 네로가 우승한 것을 전제하에 스토리가 진행되며 덕분에 타마모나 무명, 바토리와 길가메시는 어느 정도에서의 손해를 보고 망가지는 와중에 비중까지 다 먹으면서 망가지는 거 하나 없는 편애를 받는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덕분에 게임상 성능은 최상위에 달하며 설정상인 패러미터는 페고 기준 근력 D, 내구 D, 민첩 A, 마력 B, 행운 A라는 세이버스럽지 못한 stats 가지고 있습니다. 클래스 스킬로는 세이버이기 때문에 대마력 C로 자신의 약체 내성 십오 퍼센트 상승, 기승 B로 퀵카드 성능 팔 퍼센트 상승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유 스킬로는 두통알이 B로 자신의 정신약체 내성 상승 세 턴과 에이치피 회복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전의 저주이기도 한 스킬로 스킬 성공에 방해가 되며 기껏 있는 예능의 재능도 온전히 발휘할 수 없다는 설명이 있습니다. 두 번째 스킬은 황제 특권 이엑스로 자신의 에이치피를 회복하고 육십 퍼센트의 확률로 세 턴간 각각 공격력과 방어력을 상승시킵니다. 원래 가지고 있지 않는 스킬도 본인이 주장하면 짧게나마 사용할 수 있다고 하며 이는 고유 스킬이 아니라면 어떤 것이든 가능하기에 이엑스 랭크 정도면 육체면의 부담인 신성 등도 획득할 수 있다는 설명이 있습니다. 본래 라이더 클래스로 나와야 할 네로가 세이버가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스킬은 세 번 나귀를 맞이하더라도 A로 자신에게 다섯 턴간 삼 회의 근성 상태를 부여합니다. 네로 최후의 일화에서 비롯된 스킬로 자결 후 삼 일이 지나 그녀의 유해에 천을 덮어준 병사를 딱 한 번 눈을 떠서 위로해 주었다는 이야기가 스킬화된 것입니다.
보구는 여자아이가 노래하는 꽃의 재정 라오스 센트 클라우디우스로 적 전체에게 강력한 방어 무시 공격과 오버차지 효과로 방어력 하락을 한 턴간 걸어줍니다. 이 보구는 또 다른 보구인 황홀로 초대하는 황금극장 아에스투스 도무스 아우레아를 사용한 뒤에 쓸 수 있는 것으로, 이 황금극장은 생전에 네로가 로마에 건설한 극장을 마력으로서 현성하고 재현한 것입니다. 이 보구 안에서는 적들이 약화되며 고유결계가 아닌 황제 특권의 결정체와 같은 보구로 장기간 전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안에서 쓸 수 있는 검술 라오스 센트 클라우디우스는 본래 평범한 검술이지만 역시나 우겨서 보구화가 된 것입니다. 또한 네로 클라우디우스 브라이드는 스킬이 하늘의 별을, 땅의 꽃을, 인간에게 사랑을 이라는 각각 A랭크의 고유 스킬들을 가지고 있으며 강력한 지원 강화 스킬이라고 합니다. 페고에서 순서대로 아군 한 명에게 엠피 획득량 상승을, 공격력과 스타 발생률 상승을, 에이치피 회복과 방어력 상승을 세 턴씩 부여하며 네로 한 명에게 사용하면 말도 안되는 치트 서번트가 강림하게 된다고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성능상으로는 사성이던 오성이던 하나같이 제값을 하는 서번트들로 사성 네로는 자기 회복에 초점이 맞춰진 탱커에 가깝지만 전체 방어무시 아츠복으로 아츠 파트에서 한가닥하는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단지 이 스킬인 황제 특권이 설정처럼 좋지는 않은 것인지 두 통아리의 방해인 것인지 안정성이 좋지 않아 이 부분에서 평가가 낮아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삼 스킬의 삼 회 부활이라는 남의 사기적인 인연 예장 효과를 스킬로 가져와 비브라 프랑스를 외치는 라이더에 버금가는 생존력에 보다 강력한 보구와 불안정하지만 공격력 강화까지 있는 아르토리아 다음가는 사성 서번트라고 하는 평가가 과언이 아닌 정도입니다. 그런 네로가 오성 세이버가 된 네로 브라이드 이하 신부 네로는 사실상 대인 세이버 중 최강이라는 평을 받습니다. 일 고 기준으로 대인 세이버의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무사시, 오키타와 함께 있으며 순수하게 일 레벨 보구에 백 퍼센트 오버차지라면 수치상 무사시조차 뛰어넘는 수준이며 딜을 포기하고 보구 회전의 안전성을 중시하는 아츠파트에서 장점의 단점을 보완한 서번트인지라 최고 난이도 전문 파티의 중심축이 되기도 합니다.
추천되는 예장으로는 기본적으로 아츠보고이기 때문에 포멀 크래프트류가 추천이 되며 사성네로의 경우 불야의 장미 같은 금성이 붙는 예장으로 총합 사 회 부활도 가능은 하지만 효율이 별로라고 합니다. 신부네로의 경우 조합이 보통 타마모노마에와 공명 등의 아츠 서포터와 같이 쓰이기 때문에 흑성배로 보구딜을, 또 하나의 결말로 클래스 스타 집중도 우위로 크리딜까지 노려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인연 예장은 사성네로가 만뢰의 갈채라는 예장으로 사성네로가 장착 시 아군 전체의 아츠 성능을 십오 퍼센트 상승시켜줍니다. 신부네로의 경우 월계수의 반지라는 예장으로 효과는 동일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타입문의 딸 네로 클라우디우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쿠사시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롱바롱.